이창수 중앙지검장에게 즉각 체포해서 구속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오늘 고발장을 제출한 것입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이창수 중앙지검장은 국민은행과 론스타의 외환은행, 하나은행에 이조 팔천억의 탈세를 한 주범 한덕수를 즉각 체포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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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불어서 오늘 추가로 김상민 정의연대 사무처장님께서 어, 오늘 한덕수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면서 불법을 자행해가지고 대통령 후보에 나오는 이러한 범죄에 대해서 공직선거법 위반 등에 대해서 설명 말씀 있겠습니다.
아, 정의연대 사무총장 김상민입니다. 오늘 그 한덕수에 대해서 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업무상 배임죄, 공직선거법 위반, 국가공무원법 위반으로 고발하게 됐습니다. 한덕수는 지난 어, 이십구일, 사월 이십구일 미국의 그 빈센, 아, 베센트 어, 재무장관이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한국의 지금 협상단들이 조속히 협상을 끝내서 대선 전에 끝내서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선거운동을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이라는 자가 차기 대선을 갖다가 불과 한, 한 삼사십 일 남겨둔 상황에서 대선 후보로 출마하기 위해서 그 명분을 삼고 자신이 당선되기 위해서 나라를 팔아먹는 짓을 한 것입니다. 한덕수는 미국과의 관세, 주한미군 주둔비, 기타 여러 가지 현안들을 조속하게, 에, 외교통상 현안을 조속하게 타결하는 대가로 자신이 외교통상 전문가이므로 대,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 있는 적임자라는 것을 홍보하기 위해서 자기의 선거 치적을 위해서 이러한 직권을 남용하고 공무원의 중립 위반을 위반한 것입니다. 이, 이자는 대통령 권한 대행 신분으로서 이러한 여러 가지 행사에 참여하면서 마치 선거운동을, 사전 선거운동을 공공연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직선거법에 정한 사전선거운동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이자의 범죄들을 다음과 같은 범죄 사실로 고발하자고 합니다. 짧게, 네, 짧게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직권남용 권리행사죄입니다. 예, 직위를 이용하여서 어, 미국 측과 비정상적인 협상을 단행하고 이를, 이에, 이를 이용하여 어, 협상 담당 실무자들에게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였습니다. 두 번째, 업무상 배임죄입니다. 형법 제삼백오십오 조 이 항인데 에, 대한민국 국민의 재산인 국가예산과 협상 권한을 이용하여 미국 측에 대폭적인 양보를 하여 자신의 정치적, 어, 대선 전략에 이용하려고 하는 것은 국가의 막대한 재산상 손해를 초래하는 업무상 배임행위입니다. 세 번째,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조기 외교 성과를 통해서 공, 홍보 공개함으로써 선거 직전 자신의 성, 치적으로 이용하여 대선 전략에 활용하는 것은 명백한 사전선거운동이며 공직선거법 위반이며 선거관여 금지를 위반한 것입니다. 공무원의 선거관여 금지를 위반한 것입니다. 네 번째, 공무원의 정치적 위반, 국가공무원이 중립 위반을 위반하여 국가공무원법 제육십오 조, 제육십육 조를 위반하였습니다. 이상 이와 같은 범죄 사실로 우리 시민단체들이 함께 곧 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장덕 법치 민주화를 위한 무궁화클럽 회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아, 법치민주화를 위한 무궁화클럽 대표를 맡고 있는 김장석입니다. 아, 내란숙의 미치광이 법꾸라지가 나라를 완전히 두토막 내더니 이제는 아예 그 잽도 안 되는 그런 뱀장어의 기름칠한 그런 꾸라지가 또다시 나타나가지고 대통령이 되겠다고 지금 어, 설쳐대고 있습니다. 국민 주권을 팔아먹고 자기들의 사익을 취하기 위해서 온갖 전행을 일삼았던 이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다시 한미 통상협상을 앞두고 파이낸셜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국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할 자들이 은공을 생각해 의제기를 하지 않겠다. 우리는 무조건 당신들의 의견에 따르겠다. 이런 망언 매국적 행위를 일삼고 있습니다. 이런 자는 반드시 즉각 체포해서 법에, 법치주의 엄벌을 취해야 됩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북꽃트리 매국노 한덕수를 즉각 체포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마이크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이제 고발장을 민원실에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에 참석해주신 여러 단체 대표님과 국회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마지막 한번 다시.
자, 포토타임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사진 좀 찍어주세요. 한 말씀 하시죠. 자, 네, 가슴 높이로 들어주세요. 손 펴게 가슴 높이.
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아, 대한민국이 무역에서 미국하고 흑자인 것 같지만은 오천억 달러 이천육 년부터 미국의 돈이 흘러갔습니다. 적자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금융재산 거의 삼십오 퍼센트가 외국 것입니다. 정말 심각한 지경에 다다랐습니다. 구호 한번 해주셨습니다. 이창수 중앙지검장은 국고를 털어서 탈세해서 외국인의 주머니에 넣어주고 있는 매국노 한덕수를 즉각 체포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예, 기자회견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